짜잔! 그림이가 스카이트리에서 이렇게 숙소로 왔는데요. 어, 지금은 숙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여기는 음, 호텔도 아니고 아파트? 주택?
아파트.
아파트?
응, 일본 아파트.
안녕하세요. 여기는 밥 먹는 식탁. 여기는 소파예요. 티비 보는 소파. 두두두두두. 여기는 어딜까요?
여기부터 여기부터 살짝 보여줘. 여기부터 살짝 살짝 살짝.
오, 안 돼.
안 돼.
안 돼.
<laughs>
짠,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! 여기는 안방 같은 거예요. 자는 방.
자는 방. 거긴 창문?
무서워.
무서워, 깜깜해.
<laughs> 여기는 뭐야?
여기는 음, 음, 물건 같은 거 넣어놓는 거.
다락방? 으, 추워. <laughs> 주방으로! 오, 전자레인지도 있다. 짜잔!
냉장고 크다. 우리 여기서 몇 밤 잔다 그랬지?
다섯
다섯 밤!
주방.
이거 식기세척기도 있다? 이거 어떻게 아빠 아까 열던데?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.
몰라?
아빠 아까 열던데? 모르면 패스?
어?
그릇!
오!
밥솥도 있다.
찌찌뽕! 뻥찌찌! 뻥찌찌!
뻥!
뻥! 밥솥도 <laughs> 근데 이거 뭐야?
있다! 뭐 물건 같은 거 올려놓는 데 아닐까?
이제는 화장실. 따라라라라.
일본이 이렇게 꼭 화장실이 따로 돼 있어.
맞아. 세탁기. <laughs>
우리 오래 있을 거니까 옷 빨아서.
오래. 응, 빨았다. 이거 뭐야? 꼭 이거 어디 보면 이거 그 목욕탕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가는데 이렇게 약간 뽀얗게 돼 있잖아. 그거 같아.
어딜 이거 열어줘야지.
우와! 안녕. 습기가 갑자기 차있네.
이거 내가 엄마가 엄 따뜻한 물 잘 준비했어.
여기 여기는 세면대가 있어요.
요 고데기도 있다.
원 챙겨왔는데.
오. 고데기 있고 드라이기 있고. 오, 잘 됐네.
오, 좋은데?
그래도 칫솔도 있다.
오, 진짜!
그러나 우리는 챙겨왔지. 야, 이거 너무 애기 칫솔 아니냐? 자, 저, 저, 저 널브러져 있는 사람 뭐야?
짜잔.
옷도 아니고 물건도 아니고.
아빠!
아빠 지켜주는 거야?
안 돼, 일어나! 빨리! 이상으로 그림이 숙소 지수개 마치겠습니다. 안녕! 스윗 그림스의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